I am ground 나라 이름 대기
I am ground 나라 이름 대기
대기.
영국.
미국. 다시 합시다. 이거는
어,
유- 유럽 나라 이름 돼야 돼.
유럽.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이거 벌칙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바, 방송 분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빰때기 한 대 때릴게 내 스스로.
어, 벌칙 받아.
제가 때리면 안 돼요. <laughs>
그 전에 사모님 첫사랑은 아니시죠?
아니죠.
예, 첫, 예, 이번 질문에 대한 학점은 F 학점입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오늘 토크 이십 분에는 우동기 전 대구시 교육감님께서 찾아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교육감 잘 오셨습니다.
예, 잘하는지 뭐 하는지 두고 봐야 될 것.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laughs> 잘 오셨습니다. 여섯 번째인가요? 토크 이십 분?
네.
예, 여섯 번째 우리 초대 손님으로 우리 우동기 교육감이 오셨습니다. 제가 잠깐 교육감님 살아오신 그 이력 한번 읊어드리겠습니다. 경북 의성이 고향이시고요. 대구고등학교 졸업하셨고 영남대 졸업하시고 그 태국의 에이아이티 석사하셨고요. 그 일본 쓰쿠바 대학에서 도시경영으로 박사학위를 따셨습니다. 영남대 교수로 쭉 계시다가 이천오 년부터 이천구 년까지 영남대 총장을 하셨고요. 이천십 년부터는 대구 교육수장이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 교육감을 이천십팔 년까지 재선 무려 팔 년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백수로 조금 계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러다가 이제 오, 올해부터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사업회 제십이 대 회장으로 지금 역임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지금 신학대학교 박사도 하고 계시죠.
예,
예, 하여튼 교육감 반갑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야수님, 오늘 진행 정말 특별하게 하신다고 하셨는데 어떻게 진행됩니까?
예. 아, 룰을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교육감님 이제 오늘은 학생입니다. 질문 일곱 가지, 답변 일곱 가지. 제가 오늘 평가 교수가 돼가지고 어, 교육감님 답변이 좀 불성실하다 싶으면 D나 C, 발언의 에, 답변이 거짓이다, 뭐 아니면 전혀 공감 가지 않다 싶으면 F 학점. 예. 그리고 되게 감동적인 답변이라든지 아니면 좀 진솔한 얘기라든지 나오면 뭐 B나 또 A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곱 개 질문에 대해서 일곱 과목 시험을 친다고 생각하시고 교육감님 우동기 칠칠칠 이렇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점수가 나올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 굉장히 긴장되실 것 같은데요.
그리고 예, 오늘 교육감님 잘, 잘못 오셨습니다.
<laughs>
<laughs> 자, 그럼 우리 저 민희 아나운서께서 일 번 질문 시작해 주시죠.
네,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사업회 십이 대 회장으로 선출돼서 지난달 이십이일에 취임하셨는데요. 우선 축하드립니다.
예,
아, 예,
아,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예.
네, 이이팔 기념사업 회장을 맡게 된 배경이 궁금합니다.
어, 작년 연말에 이제 영국 옥스퍼드 대학에 유학을 마치고 돌아왔더니만은 어, 이팔에서 제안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그동안 두 번이나 우리 대구 시민들이 교육감으로 선출도 해주셨고, 이제 그러한 음, 업무에 이어서 또 지역을 위해서 봉사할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수락을 하게 됐는데, 어, 그게 보니까 그냥 하는 게 아니고 또 선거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선거가 겁이 나서 다 안 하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이 또 선거를 해서, 어, 이팔 기념사업회를 맡게 되었습니다.
어, 어, 추대되신 거 아닙니까?
어, 추대인데 또 선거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 동의투표.
예. 아니, 동의투표에 또 후보가 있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러시구나. 그, 그래도 추가 질문 하나 또 드리겠습니다.
네.
그 올해 그러면 어떤, 어떤 일을 하시게 되는지, 이팔 뭐 기념사업, 그건 행사는 하셨을 테고.
예, 이팔이 사실 대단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예.
특히 최초의 대한민국 민주화 운동이 이팔이다. 민주화에도 중심 도시로서 우리 시민들이 함께 자긍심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사업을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뭐 선출직 재선까지 하시고 좀 대구를 위해서 이렇게 의미 있는 자리를 맡으신 거는 참 저는 박수 치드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업, 예.
그 박수만 치지 마시고 이팔 회원에 좀 가입하시고요.
아, 예, 예. 그 방송 끝나고, 예.
예, 오늘 내가 저 회원 가입을 하려고 우편을 이렇게
예.
어,
아, 예, 예.
가져왔습니다. 이게 여기에 이제 회원 가입, 요 제 명함인데
아, 요, 예. 요, 교육감님 새 명함이고, 요 뒤에
꼭, 꼭 회원 가입.
아, 예, 알겠습니다.
있습니다.
예.
어, 방송 끝나고 저도 작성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 당연히 해드려야죠.
아이, 그럼요.
교육감님.
회비는 오만 원입니다. 연회비.
아이구야. 저 한번 더 생각을 해봐야 될까?
갑자기 당황하셨는데요.
지금 불경기라 가지고. <laughs> 자, 그러면 저 첫 번째 질문인데, 저는 A 학점을 드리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굉장히 의미 있는 자리를 맡으셨고, 답변도 아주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짧게, 굵게. 그래서 하여튼 첫 번째 질문은 A 학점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근데 추가 질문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예.
저 또 신학대 박사과정 학생으로서 또 지각하고 나태하게 공부하고 이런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처음에, 어, 세 과목 아홉 학점 신청했다가 도저히 자신 없어서 한 과목은 드롭하고 지금 두 과목 육 학점 신청해놨습니다.
예. 아, 기억력이 감퇴하고 이런 건 아니죠?
아, 그것도 좀 힘들더라고요.
<laughs>
어, 사실 오늘 레포트 발표하고 또 평가를 받아야 됩니다.
아,
어.
예.
그러시구나. 그래도 우리 저 교육감님 아름다운 도전 응원합니다.
예, 예.
박사과정 또 학위 받으시면 제가 또 우동 한 그릇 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십팔 년까지 팔 년 동안 대구 교육의 수장이셨습니다.
네.
어, 대-, 지난 대구시 교육감 팔 년을 회고할 때 큰 자랑 하나, 그리고 큰 회한 하나씩 꼽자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그렇죠. 팔 년 동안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저는 가장 중요한 것이 교육에 있어서 무엇보다도 어, 교육의 주체 간의 학생, 학부모, 선생님, 지역사회 신뢰관계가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하는데 이 우리 지역에서는 이러한 신뢰관계가 교육 공동체 속에서 형성이 됐다. 그래서 이것이 대단히 중요한 큰 자산이고 이것이 기초가 돼서 대한민국 교육 수도를 표방하고 그 위상에 맞는 그러한 성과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에 대해서 정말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음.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우리 학생들에게 좀 논리력을 키워주는 수학을 좀 쉽게 왜 못 가르쳤을까?
어.
또 미술음악을 좀 더 중점적으로 해서 앞으로의 그 지식, 지능 정보화 사회에 많은 상상력과 좀 창의력을 어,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의 기초를 못 닦아줬다는 게 좀, 어, 아쉽습니다.
예. 비약점 드리겠습니다. 예.
왜 비죠?
이게 저, 아, 근데 교육감 팔 년 동안 정말 잘하셨는데 또 그 대구가 <laughs> 예, 아이고 끝나고 또 이게 보안이 두렵습니다.
그건 A 받아야 되는데. 야수도 겁을 많이 내네.
<laughs>
우리 미녀도 좀 점수판 두면 안 됩니까?
아, 그러면 세 번째, 네 번째 질문은 자, 우리 미녀한테 이거 즉석에서 바로 드리겠습니다.
어우, <laughs> 저도요? 제가요?
예.
어,
제가 또 교육감님한테 좀 부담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우리 미녀 아나운서께서 점수를 한번 매겨주십시오.
아, 알겠습니다. 그럼 야수께서 그럼 질문을 던져주세요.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예. 사실은 지난해 그 지방자치단체 선거에서 삼선에 아마 나오셨다면 경쟁 상대가 없었습니다. 아마 무난하게 삼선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근데 삼선 도전 안 하시고 또 삼선 짜장면도 안 드셨죠?
우동만 먹었어요.
<laughs> 우동만 먹었대. 삼, 그 삼선 짜장면 안 드시고 삼선 우동도 안 드시고 그저 아름다운 퇴임을 하셨습니다.
음.
삼선을 충분히 할 수 있는데도 아름다운 퇴장을 할 수 있구나, 그런 것들이 많았는데 진짜 마음 비우신 거 맞습니까?
마음을 비운 게 아니고 에너지가 다 떨어져 보더라고요.
예. 아, 아,
에너지가 고갈됐었습니다. 참 어, 지금 생각해 보면 다 잊었습니다만은 그만두는 것도 쉽지 않더라고요.
음, 음.
뭐 온갖 억측들이 일어나고 참 오해도 많이 받고 어, 그랬는데 또 시간이 지나니까 또 치유가 되더라고요. 그것이.
아, 그러시구나.
예.
치유력이 또 빠르, 회복력이 빠르시네요.
예. 예, 예.
그럼 이게 내자 한자성으로 하면 진이 빠짐 뭐 이런 겁니까?
그렇죠. 진이 빠졌다.
예.
그러니까 정말 혼이 다 빠진 것 같은 느낌이어서 정말 다시 채우지 않고는 더 일을 할 수 없는 또 그런 상태로 또, 또 사 년을 맞는다는 게 또 너무나 무책임하게 보이고 또 이렇게 한 팔 년 하다 보니까 사람이 또 교만해지더라고요.
음,
이게 뭐 교만이라는 게 어떤 의미로 다른 의미로도 이렇게 해보면은 결국은 남의 얘기를 잘 안 들으려고 하더라고요.
예.
예. 또 그런 생각이 자꾸 깊어지더라고요.
저도 뭐 한 이 주 전에 부장 승진했다고 교만해졌다고 얘기를 주변에 많이 듣거든요.
예.
<laughs> 국장 되면 <laughs> 국장 되면은 교만한 오만 방자하면 하늘을 찌를 것 같습니다.
사실 아닙니까? <laughs>
저는 참 높은 자리에 가서 겸손한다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요즘 정말 팔 년 동안 고생 많으셨고 저, 저는 뭐 대구 교육을 위해서 정말 진이 빠지도록 최선을 다한 데 대해서 큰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자, 이제 학점 한번 주시죠. 삼, 세 번째 질문 학점.
이거 뭐 고민할 필요 없이 저는 A입니다. <laughs>
이야, 역시.
와, 예.
어, 어, 저는 이제 이야기를 듣다 보니까 갑자기 이 문구가 생각이 났어요.
예. 예.
열심히 일한 자 떠나라, <laughs> 즐겨라.
떠나라.
<laughs> 이런 이야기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 지금 못 떠나고 지금 이십팔 하고 있는데. <laughs> 어, 근데 성적 너무 좋습니다. A, B, A. 아, 이 정도 같으면, 그, 사실 뭐 두 번째 질문도 A나 다름없죠.
예.
좀 아쉬운 부분 때문에 그래 됐던 거고, 그, 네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그렇죠.
예.
올해 나이 육십팔 세!
와,
만 육십육 세!
예. 예.
진짜 동안이세요.
예.
<laughs>
지금까지 그 인생을 한번 돌아보건대, 내 인생에 가장 잘한 선택과 가장 엉망인 선택 하나, 이렇게.
잘한 선택은 지금 아내 이은숙과 결혼한 게 제일 잘 선택한 것 같고요.
아, 예.
어,
다시 죽어도 다시 지금 아내하고 결혼을 하고.
아, 진짜입니까?
우와.
진짜.
<laughs> 사모님이 또 이렇게 한 십 년 전입니까?
예.
또 암을 앓으셔가지고, 그래 또, 예.
아, 힘들었죠. 이천칠 년부터 좀 아팠는데 이천십 년 선거 때 그때는 이제 병이 회복돼가 있는데 그때 교육감 유포하니까 뭐 마누라는 다 죽어가는데 <laughs> 선거 나와가 저런다 그러고 많은 참, 어, 험한 얘기도 듣고 했습니다. 요즘 대단히 건강합니다. 저보다 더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
어, 진짜
예,
다행입니다.
다행입니다.
예.
네.
그때, 그, 그때는 그럼 사모님 손 잡고 여보 미안해 하고 또 이렇게 빌었겠네요.
어, 그런데 또 선거운동에 뛰어들어야 됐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선거운동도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걸 잘 이겨내고, 어,
음,
음,
정말 여성은 강하더라고요. 예.
예. 어, 지금 그때 뭐 사모님께서 그때 상황에 대해서 원망하시거나 그러진 않죠?
어, 원망은 안 하는데 앞으로 정말 선거는 안 했으면 좋겠다고 그러죠.
아, 그러시구나.
예.
음,
그 잘못된 선택은 이 선거판에 뛰어든 것 같아요.
아, 예.
아,
아이고.
지금까지 선거 네 번 해봤는데 우리 돌아가신 아버지께서 절대 선거는 하지 말라는 유언이 있었는데 제가 유언을 못 지켰습니다.
음,
아, 그러셨구나.
예. 선거하실 분들 좀 잘 좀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
음.
예, 우리 저 우동기 전 교육감께서 하여튼 사모님에 대한 그 선택은 인생에 가장 잘한 일이고, 그때 좀 많이 아팠을 때 많이 이렇게 그 케어해주지 못한 부분은 조금 아쉬움으로 이렇게 가슴에 담아두고 있는데 잘하실 것 같아요.
예.
지금 또 건강하시다 그러니까 참 좋습니다. 듣기에. 그리고 또 이렇게 선거에 나가지 마라 했던 그 아버님의 얘기는 아마 그 아이러니나 패러독스가 아닐까 싶은데, 예, 우리 아들이 나갈 것 같으니까 그런 거예요.
아, 그렇죠.
아버님들이 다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아버님이 하늘나라 계신데 제가 인생 살면서 많이 까분다는 거를 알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세상에서 저 엄청 까불면서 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까불지 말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아버님들이 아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어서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 저는 뭐 예상이 됩니다.
예.
이번 질문에 대한 학점도 아주 잘 나오지 않을까. 우리 아름다운 미녀는 항상 <laughs> 냉정하질 못합니다. <laughs> 자, 학점 들어주세요.
A입니다. <laughs>
예, 당연히 A네요. 야, 이번엔 사 번 질문은 사실은 좀 감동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아름다운 교육감님 마음도 느낄 수가 있었고, 그 전에 사모님 첫사랑은 아니시죠?
아니죠.
예, 첫사랑 아니고 이제 <laughs> 첫사랑은 따로 있는데 그 이후부터는 쭉 이제 사모님만 사랑한 걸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감정 파괴인가요?
예, 일편단심입니다. 예.
어,
일편단심 민들레. 예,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질문 해주시죠.
네. 다섯 번째 질문은요. 자식 사랑이 정말 각별하다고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들 두 분이신 거죠?
예. 글쎄, 누구든지 뭐 부모야 자식을 각별하게 사랑하지만은 저는 애들한테 굉장히 빚을 많이 졌어요.
어,
어, 학교 총장할 때는 남의 자식을 우리 학교 보내주면 잘 키우겠다 하면서 내 자식을 다른 대학에 보낼 수 없어서 지가 원하지 않는 우리 영남대학에 뭐 강제로 시피 입학을 시켰고, 그러다 보니까 학교 생활 잘 적응을 못해서 굉장히 힘들어했습니다.
어, 예,
아, 그래도 잘 자라주니까 고마운데 그게 제일, 아, 내가 그 총장직을 하는데, 어, 아, 자식 인생하고 내 인생이 같은 걸로 착각을 했던 게 아니냐. 그게 참 지금 생각해도 어, 가슴 아파요.
어, 음,
그리고 또 선거를 하다 보니까 애들이 선거운동 하게 되니까 학교도 휴학해야 되고.
예,
그래서 참 가족이라는 이름 속에 아이들의 인생을 내가 너무 배려하지 못한 게 아니냐.
음,
그게 참 지금 미, 미안하죠.
어. 그리고 아버지의 희생이 아니고 두 아들의 sacrifice네요.
자식들 인생. 그렇죠.
예, 제가 전에 전, 우 전 교육감님 그 댁에서 아마 인터뷰를 한번 하러 갔었어요.
예. 예.
특집부 시절에. 근데 둘째 아들이 그 인터뷰 자료 준비도 해주고 또 이렇게 저한테 커피도 한 잔 타주고 참 그 모습 보고 저는 야, 둘째 아들이 참 지금 뭐 하고 있죠, 둘째 아들이?
어,
이번에 이제 어느 대학의 교수로 채용된 것 같습니다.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오,
예.
아이고, 그러면 최연소 교수 아닙니까?
원래 서른넷이니까, 예.
어,
아, 전공은 생리학.
생리학이요. 예.
아, 그렇구나. 야, 축하드립니다. 첫째 아들은 그러면?
지금 회사에 일하고 있고, 예.
아, 그럼 걱정할 거 없으시네요.
음,
근데
사모님 건강하시지? 두 아들 잘 됐지?
장가를 안 가려고 그래서 아직 걱정.
아하. 두 아드님, 아버님 얘기 들으셨죠? 장가 빨리 가세요. 그리고 아버님이 그 당시에 많이 미안했다고 하니까 이 방송 보고 좀 가슴에 좀 섭섭한 것 좀 털어내시기 바랍니다. 야, 이게 아들 얘기 뭐 이렇게 사모님 얘기하니까 훈훈하네요. <laughs> 그러면 저 또 이번 다섯 번째 질문에 대한 이 가족 얘기는 A를 줄 수밖에 없습니다.
몇 점인가요?
우리 저는 이게 또 좀 알고 있어서 더 가슴 뭉클해요.
음, 안 그래도 사모님이랑 자식분들 이야기 하시는데 약간 눈가가 좀 촉촉해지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괜히 마음이 더 아픕니다.
아나, 예, 예. 아, 그러니까 알고 들었는데도 저도 얘기하면서도 제가 지금 가슴이 또 뭉클해지는 걸 보면 참 이렇게 나란 일하고 우리 또 어떤 지역사회 교육 수장을 하면서 가족들한테 미안함은 여전히 이렇게 가슴속에 사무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하여튼 자, 다섯 번째 질문까지 A, B, A, A, A. 야, 아주 훌륭한 성적을 받고 있습니다. 예. 자, 그럼 여섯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네, 조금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예.
예.
네, 교육감을 물러선 뒤에 대구시장에 출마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아, 예.
그, 그 얘기부터 또 뭐 국회의원 입후보한다고 해서 이 전부 매일신문에서 만드는 얘기인데.
어, 다, 지금 권영진 시장 긴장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저 토크 이십 분 그 첫 출연하셨는데, 그것도 우리 우 전 교육감님 도, 전공도 도시 경영이고 이러니까 대구 도시를 한번 이렇게 경영하겠다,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일 분 동안 한번 말씀해 주시죠.
어, 그렇죠.
아니, 우리 권 시장님 얼마나 잘하고 계시는데요.
아, 예, 잘하고 계시죠.
예, 잘하고 계시고 권 시장님 당할 사람이 없습니다.
예.
그래 무모한 짓을 해서는 안 되죠.
예. 예, 이번 질문에 대한 학점은 F 학점입니다. 예.
왜 그렇습니까?
왜 F죠? <laughs>
속마음하고 다른 것 같아요.
속마음하고.
<laughs> 아, F 학점 너무 과하고 다시 수정 가능합니까? C 학점 드리겠습니다. F는 너무 과하고 낙제점이니까 졸업을 못할 수도 있으니까 C 학점 드리겠습니다.
제 수강인가요? <laughs>
저는 뭐 어쨌든 사람 인생은 모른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아직 앞으로 또 내년 총선에 우리 또 우동기 전 교육감이 필요해서 총선에 출마할 수도 있는 거고
음.
그거는 그렇더라고요.
또
오십 넘으면은 진생 아닌 것 같아요.
아, 예.
정말 지 뜻대로 사는 게 아니다.
예.
예.
그래서 앞으로 우리 교육감님 지금은 뭐 이팔 민주운동 어, 기념사업회 회장으로서도 열심히 하시겠지만 의미 있는 일이고 앞으로 뭐 총선이라든지 또 대구시장 또 선거가 다음에 있을 때 또 상황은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진짜 상황 버섯을 미리 묻고 예. 그래서 상황에, <laughs> 상황에 대처하는 그런 방법을 좀 고, 고민하셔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예.
이제 나이 들면은 뭐 아내 말 잘 들어야 되는데 또 돌아가신 우리 아버지 말도 좀 들어야 돼요.
아, 예. 아, 예, 예. 그래서 제가 뭐 C를 준 데 대해서 상황을 모르기 때문에 예, C로 그냥 만족하십시오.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숨가쁘게 달려왔는데 교육감님 참 짧고 임팩트 있게 말씀 잘해주셔서 감동도 있고 재미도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질문.
네. 네, 드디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어, 교육감으로 계실 동안 많은 일들을 앞장서서 추진을 하셨는데요. 여기 보니까 적이 많으셨다고 적혀 있습니다. 맞나요?
저기를 할까 좀 희생, 좀 상처받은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음,
그래요?
그동안 관행적으로 이루어오던 특히 대구 교육 공동체의 신뢰를 구축하려니까 이 청렴한 교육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음. 음.
예,
그런 과정에서 오랫동안 지속되어 온 관행 속에서 해왔던 일들이 다시 평가를 받고 재론하게 되니까 그런 속에서 상처받은 분들이 대단히 많았습니다.
음.
그러나 지나고 보니까 그분들도 다 이해를 하시고 어, 또 진정성 있는 정책들이었다 뭐 이런 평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그러나 어, 그 때문에 개인적으로 많이 희생당하시고 상처받은 분들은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음,
그러나 그 부분이 우리 교육 공동체에 함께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것을 정말 널리 이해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예, 이거 진정성 있는 사과를 이렇게 하시면은, 아, 또 제가 좋은 점수를 안 드릴 수가 없네요.
예.
아, 근데 우리의 적은 저 김일성 뭐 이렇게 북한 아닙니까?
그렇죠. 북한이죠. 그러나 지금 북한하고는 또 다르지 않겠습니까? 예.
예. 어, 하여튼 예, 예, 그렇습니다.
공산주의가 우리 주적이지.
예, 우리 저 자유민주주의를 꼭 우리가 꼭 지켜야 될 것 같고, 우리 교육감도 계시면서 정체성은 보수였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우리 자라는 어린이들이 하여튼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좌우를 다 균형 있게 보는 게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근데 꼴통 보수는 아닌데 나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저도 약간은 보수적인데, 예, 그냥, 예.
난 공부장님보다 더 왼쪽일 것 같아요.
아, 그러면 middle conservative, strong conservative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오늘 참 이렇게 진행을 해보니까 뭐 다소 뻔, 뻔한 내용이지 않을까 싶었는데 막상 또 다른 좀 뭉클함과 또 이렇게 교육감 인간미를 좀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음.
자, 그럼 이제 우리 교육감님 망가질 준비돼 있었죠? 예.
아직 망가지면 안 되는데.
예. 그 <laughs> 울다 없으면은 뭐 이렇게 털이 나는 거예요.
울다가 웃으면 어떻게 되죠? <laughs>
<laughs> 어, 우리 저 우동기 전 교육감님, 저 권영진 시장 이철우 도지사 편 보셨을 것 같고요. 그래서 아마 조금 준비를 해 오셨을 것 같은데, 자, 그럼
그 두 분은 현직이니까 망가져야 되지. 저는 현직도 아닌데.
야, 그래도 여기 오면 피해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게 아마 저 교황이나 트럼프가 와도 저는 아마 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영어로 하면 되거든요.
예.
예. 그래서 하여튼 이 코너에 피해갈 수 없는 우리 토크 이십 분이 자랑하는 게임 두 가지 우리 우동기 전 교육감님과 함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제 드디어 뿌잉뿌잉뿌잉뿌잉 우리 토크 이십 분이 자랑하는 우리 게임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 또 점잖으신 아름다운 퇴임하신 우리 우동기 전 교육감님 모시고 게임 두 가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우동기 전 교육감님 모시고 저 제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게임은 우리 교육감 이름이 우동인 만큼 분식점에 가면 우리 어떤 음식을 먹을지 한번 생각을 하도록, 분식점에 가면 저 우리 저 민지 아나운서 먼저 하시겠습니까?
저부터 할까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 안 걸리려고 또 수쓰네. 자, 시작하겠습니다.
분식점에 가면 우동도 먹고.
점에 가면,
분식점에 가면 라면도 먹고 우동도 먹고.
분식점에 가면 우동을 앞에 먼저 하셔야 돼요. <laughs> 이거 다 엔지화면으로 잡아라.
아, 내가
그렇게 하고 앞에 민정이가 한 거를 민정 한 거를 받고 한 개 더 얹어야 돼요. 그러면 우동도 먹고 라면도 먹고. 아, 그러니까 자기가 먼저 하고.
새로운 메뉴를.
이제 연습 없습니다. 진짜 본격적으로
예.
아, 예,
자,
할게요.
예, 예.
지금까지는 엔지 장면인데, 이제 자, 지금부터 첫 번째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식점에 가면,
분식점에 가면 남자 어 다시 할게요.
자, 첫 번째 게임 분식점에 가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민희 아나운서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분식점에 가면,
분식점에 가면 라면도 먹고,
우, 가면 라면도 먹고 우동도 먹고.
분식점에 가면, 분식점에 가면 라면도 먹고 우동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분식점에
분식점에 가
면
가면 우동도 먹고 라면도 먹고 떡볶이도 먹고 라볶이도 먹고.
분식점에 가면 라면도 먹고 우동도 먹고 라볶이도 먹고 토스트도 먹고.
분식점 제대로 하신 거 맞아요?
아니요, 틀렸습니다.
틀렸죠?
<laughs> 떡볶이 다음에 라볶이입니다.
내가 왜 이런지 몰라. 이래서 안 되는 줄 알아. 알면서 왜 이러는지 몰라. 내 눈물 고였잖아.
눈가가 촉촉하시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아이,
아, 우리 벌칙 훌륭하게 수행해 주신 우리 교육감 박수.
아,
<laughs> 야.
어.
자, 그러면 두 번째 게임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그러면 교육감 먼저 하시겠습니까?
예.
예. I am ground 나라 이름 대기.
I am ground 나라 이름 대기 영국.
대기.
미국. 다시 합시다, 이거는.
어,
유, 유럽 나라 이름 돼야 돼요.
유럽, 아, 맞네, 맞네, 맞네.
어, 이거 벌칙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는 바, 방송 분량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냥 빰떼기 한 대 때릴게, 내 스스로.
어, 벌칙 받아요.
제가 때리면 안 되나요? <laughs>
아, 유럽 나라 이름 대기.
예.
내가 저 설명도 잘못했다.
예.
이거 다 엔지 장면 다 잡아라. 자, 시작합시다. I am ground 유럽 나라 이름 대기.
영국,
프랑스,
스위스,
독일,
아이슬란드.
스웨덴,
사이슬란드 없는데, 사이슬란드는 없다고.
예?
아이슬란드가 있는데 사이슬란드라고 틀렸습니다.
아이슬란드 유럽 아닙니까? 아이슬란드. 요것, 요것도 자, 다시 합시다. 이거. 아유, 진짜. I am ground 유럽 나라 이름 대기.
영국,
프랑스,
독일,
스위스.
유럽. Oh my God fire. Loser 외톨이 상처뿐인 마자리.
어, 처음 이 얘기도 들었습니다. 이제 하면서 사실 어쩌면은 매일신문이 이 부분에 조금 취약했지 않았나 싶었는데, 어, 정말 바라건대 두 분 월급을 광고 수입에서 낼 수 있도록 이 발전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지금 인센티브 좀 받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예.
그리고, 어, 이 프로를 제가 보고 있는데 정말 새로운 시도고, 또 요즘 좀 가슴 답답할 때 이거 보면 좀 속 시원한 것 같아요.
아, 좀.
어, 그래서 이 방송을 자주 보는 애청자이고 또 시청자이기도 합니다. 어, 계속해서 이 방송을, 어, 더 즐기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우리 요즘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어, 상당히 좀, 어, 어려운 면들이 많습니다만 우리 지역에 대한 사랑, 지역에 대한 자긍심은 절대 그 끈을 놓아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는 자랑스러운 민주화와 산업화의 큰 원동력이 되었던 도시입니다. 우리 시도민 여러분 함께 이런 것을 기초로 또 우리 지역이 더욱 행복한 그런 지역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우리 이이팔 기념사업회가 열심히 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동기
권부장!
미녀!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교육감님, 제가 아까 전에 그 우리 저 우동기 칠칠칠 큐 앤 에이 끝나고 저 게임 하기 전에 이거 썼습니다.
예. 예. 예.
이거 이팔 약속을 지켜야 되지 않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저 현금 박치기로 오만 원 자랑스러운 이팔 민주운동의 기념회원, 기념사업회 회원이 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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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본부장님을 회원으로 <laughs> 모시게 돼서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제가 영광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미녀 아나운서도 예,
감사합니다. 저도 섰습니다. <laughs>
와, 우리 미녀와 야수를 두 분 다 회원으로 모시게 돼서 이팔이 더욱 빛날 것 같습니다.
대구의 명예를 더 높이기 위해 예, 뭐 사업하실 때 한번 불러주십시오.
예, 예, 예.
우리 미녀 야수 출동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예,
예, 곧 소프트볼, 저 티볼 대회도 하고, 어, 마라톤 대회도 합니다.
예, 예, 혹시 사회 보게 되면 공동 엠씨로 해서 백만 원씩 사회비 주는 걸로.
예, 예, 예.
예, 본전 뽑았습니다.
그, 그래서 그 기부금으로 또 주시는 거예요.
구십오만 원 벌었습니다. 예. <laughs> 아, 당연히 줘야죠. 예. <laughs> 하여튼 이팔 민주운동 기념사업회 정말 잘 되기를 바랍니다.